안녕하세요. 까칠한 조땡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파워포인트 배경 자료 같은 경우에는 그림자 효과가 메인이 되는, 그게 결국에는 디자인에 있어서 핵심이 되는 그런 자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뭔가 입체적인 느낌을 살려주고, 그 입체감이 결국에는 뭔가 좀 더 모던하고 멋지고 수준 높아 보이도록 하는, 네, 그런 식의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일단 슬라이드 배경 자체는 요 왼쪽에 있는 네, 요 색상을 가지고 칠해줬는데요. 배경 서식에서 단색으로 그냥 네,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으로 이제 두 개의 도형이 일단은 필요할 거예요. 어, 도형의 종류는 요 도형, 네, 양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요 도형이고요. 이렇게 삽입을 해주고 나서 어, 위쪽은 그냥 각지게 네, 직선 타입으로 해주시고, 아래쪽에 있는 이 노란색 포인트를 이동시켜서 하단은 좀 둥글게 네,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나서 얘에 대한 색상은 네, 요 색상, 요 색상으로 지정을 해줬고, 선은 지정을 안 할게요. 그리고 나서 얘에 대해서 이제 그림자 효과를 아래쪽으로 지정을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일단 미리 설정해서 그 방향만 그냥 선택한다 라는 생각으로 아래쪽으로 지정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것처럼 요 그림자, 네, 옵션 값들을 다 미세하게 좀 조정을 해서 그런 느낌들을 살려줄 필요가 있는데, 일단 투명도는 조금 올려줬고요. 크기는 뭐 그대로 두셔도 상관없겠고, 근데 뭐 간격이나 이런 흐리게 값을 높이게 될 텐데 그거에 따라서 좀 크기를 줄여줘야 될 그런 필요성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핵심은 뭐 흐리게를 한 삼십 포인트 이 정도로 네, 올려줬고요. 간격 값도 뭐 조금 네, 올려줘서 한 십 포인트 뭐 이 수준, 그리고 크기를 조금 줄여보는 그런 식으로도 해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나서 이 도형을 이제 다시 한번 복사를 해서 어, 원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겹쳐져 있어요. 그래서 위쪽에 하나 더 흰색으로 그런 도형을 추가를 해주는 거죠. 네, 그래서 어, 크기만 조금 작게 네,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, 어, 이런 식으로 네, 이렇게 처리를 해주는 거고요. 이 그림자의 수준을 좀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수준에 맞춰서 좀 미세하게 조정을 해서 그런 느낌의 차이들을 확인을 해보시는 식으로 네, 작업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저는 일단 뭐 그런 개념들만 어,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만 하면은 이제 기본적인 어, 배경 디자인을 만들어진 거고, 상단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소제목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, 네, 그 부분을 이 도형을 그대로 복사해서 어, 활용을 해줬어요. 다만 어, 이 그림자가 너무 좀 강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좀 조정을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서는 투명도를 또 추가로 좀 올려줬고요.
여기는 뭐 거의 있는 듯 없는 듯하게 뭐 해도 되니까, 그래서 한 구십오 퍼센트 수준, 네, 이렇게 처리해줬고, 흐리게 또 이게 값이 너무 크면은 높으면은 확 번지는 그런 확산되는 느낌이 있으니까 좀 줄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한 십일, 십이, 십삼 뭐 그 정도, 네, 그 수준이면 될 것 같고, 동시에 간격값도 좀 줄여주는 거죠. 요거는 뭐 기본값이 한 삼 포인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다 만들어진 거예요. 네, 나머지는 요거는 그냥 제가 뭐 도형으로 만들었던, 네, 그런 뭐 로고 타입의 것들이고, 뭐 이런 것들도 제가, 어, 다른 자료들 속에서도 많이 사용했던 것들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, 뭐 결국에는 아이콘이고 이런 것들이니까. 그리고 뭐 텍스트 이 정도만 이렇게 긁고 와서 넣어주면 끝난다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나머지 이제, 어, 본문 작업을 하실 때 이런 포인트 색상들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값들은 원본 템플릿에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서 한번 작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